여러분, 저는 꿈은 없지만 불만은 엄청 많은 사람입니다. 오늘의 저와 빅히트가 있기까지 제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 분명하게 떠오르는 이미지는 불만 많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타협이 너무 많습니다. 분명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도 사람들은 튀기 싫어서, 일 만드는 게 껄끄러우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패 끼친다, 혹은 그냥 원래 그렇게 했으니까, 이런 이유들로 입을 다물고 현실에 안주하는데요. 저는 태생적으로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제 일은 물론 직접적으로 제 일이 아닌 경우에도 최선이 아닌 상황에 대해서는 불만을 제기하게 되고, 그럼에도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불만이 분노로까지 변하게 됩니다. 이런 저의 성정은 제 작업, 제가 만든 회사, 일에도 똑같이 발휘되었습니다. 최고가 아닌 차선을 선택하는 무사안일에 분노했고, 더 완벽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데 여러 상황을 핑계로 적당한 선에서 끝내려는 관습과 관행에 화를 냈습니다. 저에게는 꿈 대신 분노가 있었습니다. 납득할 수 없는 현실, 저를 불행하게 하는 상황과 싸우고 화를 내고 분노하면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그것이 저를 움직이게 한 원동력이었고 제가 멈출 수 없는 이유였습니다. 그러니 많은 분들께 위로와 행복을 드렸다면 그건 제 꿈이 아니라 저의 불만이 시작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꿈 없이 살 생각입니다. 알지도 못하는 미래를 구체화하려고 시간을 쓸 바에는 지금 주어진 납득할 수 없는 문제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BigHitEntertainment는 음악 사업이 처한 수많은 문제들을 개선하는 데 매진할 것이고, 방탄소년단은 아시아 밴드 혹은 K-pop 밴드의 태생적 한계라고 여겨지는 벽을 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할 겁니다. 저 역시 이런 일을 수행하는 데 부끄럽지 않게 끊임없이 반성하고 제 자신을 갈고 닦겠습니다. 결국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지금 큰 꿈이 없다고, 구체적인 미래의 모습을 그리지 못했다고 자괴감을 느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신이 정의하지 않은 남이 만들어 놓은 행복을 추구하려고 정진하시지도 마십시오. 오히려 그 시간에 소소한 일상의 한순간 한순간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진짜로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는지 고민하십시오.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남이 정해준 여러 가지 기준들을 좇지 말고 일관된 본인의 기준에 따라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십시오. 본인이 행복한 상황을 정의하고 이를 방해하는 것들을 제거하고 끊임없이 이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행복이 찾아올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반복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소명이 돼서 여러분의 길을 이끌어줄 겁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여러분의 행복은 상식에 기반해야 합니다. 공공의 선에 해를 끼치고 본인의 삶을 개선하지 못하는 파괴적이고 부정적인 욕망을 이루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은 바깥 세상에 대해서 끊임없는 관심을 유지하시고 자신과 주변에 대해서 애정과 관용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한 관심 속에서 여러분의 삶에 제기되는 문제들, 여러분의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것들을 해결하고 본인이 생각하는 상식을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노력들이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제 묘비에 불만 많던 방시혁 행복하게 살다 좋은 사람이라고 축복받으면서 눈 감음이라고 적혔으면 좋겠습니다. 상식이 통하고 음악 콘텐츠와 그 소비자가 정당한 평가를 받는 그날까지 저 또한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 겁니다. 격하게 분노하고 소소하게 행복을 느끼면서요. 여러분만의 행복을 정의하고 잘 찾아서 여러분다운 멋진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